안녕하십니까. 도전한국인 대학생 홍보대사 조은비입니다. 오늘은 강원도 삼척의 깨끗하고 청정한 지역의 오미미술원에서 나온 두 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제품은요, 오미벌꿀입니다. 이 오미벌꿀은 100% 국내산 벌꿀로 깨끗한 강원도 삼척에서 직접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. 종류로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아카시아 벌꿀, 두 번째로는 밤꿀, 그리고 야생 벌꿀이 있습니다. 아카시아 벌꿀은 달콤하면서도 풍미가 참 깊은 맛있는 꿀이고요. 두 번째 밤꿀은 약처럼 건강하고 약간의 씁쓸한 맛이 있는 꿀입니다. 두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요, 역시 강원도 삼척에서 깨끗하고 청정하게 재배가 되고 있는 오미자를 직접 따서 진액으로 만든 오미자 진액입니다. 물과 함께 희석해서 간편하게 드실 수가 있고요. 수험생 간식이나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참 좋습니다. 오늘 소개드린 오미벌꿀과 오미자 진액, 이 두 제품 모두 국내 명품 인증을 받은 입증된 제품이고요. 맛이 참 좋습니다. 두 제품 모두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